안녕하세요. 미나주방입니다. 지금 김장철이죠? 김장에 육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맛있는 육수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육수에 대파, 양파, 무, 다시마, 멸치, 표고버섯, 물은 오 리터를 준비했습니다. 육수는 배추 이십 포기 기준으로 해서 육수를 내보겠습니다. 양파 한 개는 사 등분을 해서 썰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껍질이 다 나가지 않게 하면은 좋습니다. 또 국물이 잘 우러날 수 있도록 조금 얇게 썰어주면 국물이 잘 우러나니까 조금 썰어서 육수를 내도록 하세요. 대파도 냄비에 들어가기 좋게 썰어서 하겠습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육수를 끓여 보겠습니다. 물을 먼저 넣겠습니다. 멸치는 야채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넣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비릿한 맛이 덜 나도록. 육수를 끓여 놓으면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죠. 국 끓일 때도 넣고 밥 지을 때도 넣고 전 반죽에도 넣으면 전이 굉장히 맛있어요. 그러니까 육수를 내놓고 많이 활용해 보세요. 혹시 집에 누런 늙은 호박이 있으면 호박을 넣어서 육수를 같이 내도 김장 맛이 훨씬 맛있습니다. 이제 끓기 시작해서 멸치를 넣겠습니다. 저는 멸치가 좀 커서 멸치 머리하고 똥을 제거하고 넣었습니다. 이래하면 국물이 깔끔한 맛이 나죠. 끓기 시작하면 불을 조금 줄이고 삼십 분만 육수를 내겠습니다. 김장에 쓰고 남는 육수는 냉장 보관해 놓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겨울에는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보관해 놓고 쓰셔도 됩니다. 육수가 삼십 분이 되었습니다. 육수가 진하게 우러났어요. 육수가 굉장히 진하게 나왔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국물 맛이 굉장히 깔끔하고 감칠맛이 딱 나왔습니다. 이제 그럼 병에 담아 볼게요. 김장 육수가 완성되었습니다. 김장 육수 내기 어렵지 않죠? 집에 흔히 있는 재료들로 충분히 맛있는 육수를 낼 수 있어요. 여러분, 올해 김장 맛있게 담가 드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